천리 삼천리.
알아.
사람이 좋아 보이시네, 천씨라고.
어.
너무 고지식해 이 새끼를.
어.
우리 같으면 이렇게 해서 야 이거 안, 안 되는 것도 되게끔 한다 그래서 수임료 받고 수임료 받고 형 이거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해요.
아, 그게 좋아. 그게 오래가.
아 이거 안 돼. 이거 괜히 해가지고 하면은 쌍방 상이 되고 이거 안 되는 거야.
신뢰가고.
이거 하지 마. 나는 이제 남대문이니까 협잡꾼이잖아. 아이 새끼야 이 뻔뻔이야.
어.
어? 삼십 년을 거기서 협자를 했잖아. 야 이거 너 불러가지고 야 임마 이거 돈 좀 더 받고. 형 안 돼. <laughs> 아 이 새끼는 돈 벌어줘도
어.
동생분이세요?
후배야.
음.
사십 년 후배야. 고등학교 후배인데 내가 또 어떤 일이 있어 없어서 하는 게 시청에 사무실 딱 했는데 어? 위층이 사채업을 하는 거야. 위층이 사채업 사장이 왔어. 변호사님 파산, 파산 선고 좀 해주세요. 그럼 일 인당 백만 원. 하루에 오십 명도 받아. 어? 백만 원이 오십 명이면 오천만 원이야. 아니 이거 천만 원이야. 어? 아니 지금 뭐야, 지금 뭐야, 그 일억이야 일억. 백 명을 받으면 일억이야 일억.
백명을 받으면은 뭐야, 오십, 오십만.
아, 백만 원씩 받으면 백 명이면 저게 뭐
이렇게 안 돼.
그래,
일억이잖아.
그래.
열 명이면 천만
일어, 그래.
막.
원이니까. 근데 얘가 뭐라 하더라? 그런 불쌍한 사람 돈을 어떻게 받냐. 그리고 안 했다니까? 그걸 했으면 갚아줬어. 그럼 초, 초기다. 초기.
아유.
그 지금 후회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파산 선고 임마. 시청했을 때.
음. 아이. 아, 그래서 요번엔 제대로 내가 저걸 한다 이거지.
에휴, 시간 다.
갈수록 돈 벌어, 돈, 돈 벌기 힘, 힘들어. 그죠?
네.
갈수록.
근데 이제 이게 얘가 이제 가는 거는 그 후견인 하는 거는 이제 만약에 변호사 가면은 한 이백, 한 사백만 원씩 들거든. 사오백씩. 걔는 이백에 하겠다 이거지. 이백에. 똑같이 하는 거야. 근데 필요해요.
아니, 실질, 실질적인 일이야. 법무사들이 하지. 뭐, 변호사.
필요하다니까. 왜냐 필요하면
응.
아니, 노인네들이 오래 살면 이게 다 필요해.
어느 순간 치매가 오고 그러면지 판단력이 흐려지면 애가 돼, 애가. 어?
맞아요.
그때는 후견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미리 정하라 이거야. 딸 중에도 새끼 중에도 내가 믿을 만한 게 있잖아.
응.
걔한테 후견을 짚어주는 거야. 물론 재산은 n분의 일로 가.
응.
그 대신에 모든 거를 권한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는 거지. 내가
법무사 사무실에 영업부장이.
아, 그런 거를 지금 하세요, 요새?
하고 있다니까.
네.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게 뭐냐면
우리는 다 해.
내가 이제 남대문에 이제 있으면서 막 하면 협잡을 하면지 인기 이런 거 이제 계속 불러가지고 하잖아. 그러면 그래. 와, 형 옥탑방에서 한 사람들은 백만 원 달는데 아, 그 형은 오십만 원밖에 안 받네 이렇다니까. 사실 그거 그, 그, 그거거든. 내가 내가 그러지. 야, 이 개새끼야 팔십만 원 받아. 아, 형 됐어. 응?
길게 보신 거야.
그렇지.
길게.
아, 그리고 쟁실한 거지.
아니, 복덕방에서 이렇게 돌리면 복덕방 또 줘야 돼요. 오억짜리 집이다 그러면 오십만 원 달라 그러고요.
옥탑방도 줘야 될 거냐.
십억짜리 집, 집이면 백만 원 달라 그래요.
뭐를요?
아, 지네 저 소개비.
어, 음,
등기, 등기하고 그럴 적에.
아, 근데 진짜 십억짜리라도 다 팔십만 원 해주는데 백만 원을 소개비 달라니까.
음.
그럼 백팔십만 원을 만들어야 되잖아.
내가 이제 엊그저께 음,
아, 집 등기하는 거?
예.
이런 것까지도 다 소개를.
신한은행, 신한은행 사백팔십억짜리를 했어. 이제 등기를. 그래서 내 생각에, 야, 한 이천만 원 받냐니까, 아, 형 칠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 거야.
퍼센티지가 있으니까.
내가 그거 우리 정해진 거에 육십 퍼센트 받는 거야.
그러니까
아,
야, 얘는 이제 백, 정해진 남들은 백 퍼센트 받을 때 얘 육십 퍼센트 받겠다니까.
아, 그래도 하루 만에, 하루 만에 팔백 벌으면 괜찮지.
그럼.
내가 얘기하는 건 그거야. 매일 있냐? 매일 있냐고.
아, 물론 어쩌다 있는 거지만. <laughs> 그냥 내일 있게
어? 매일도 없잖아.
근데 행복하잖아, 그래도.
만들어야지.
아유, 있잖아. 죽을 때 안 가져가, 돈. 그냥 있잖아. 재밌게 쓰고, 그렇게 재밌게 살아야 돼.
어, 물론, 물론.
못 써. 돈이라는 거는 내가 억지로 쫓는다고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맞아.
달라붙어야지, 돈이.
아니,
맞아, 맞아.
응, 절대 아니야.
아니, 이거를 말아먹을래.
아유, 응.
어.
정말이야. 돈, 돈은 억지로 안 돼.
아유, 부자로 잘 사시겠는데 뭐.
예?
부자로 잘 사시겠어.
아, 크게 한번 해먹었어요.
오늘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저, 저, 개발사업 해가지고, 능정동에서
부자로 잘 사시겠어.
내가 누님한테 얘기했나? 거지 같은 년들 만났다고?
우리 첫 두 번 만난 지 언제 얘기했어?
아니 아니 거지, 거지, 산에 거지 같은 년들이 많다고 얘기 안 했나?
들은, 들기는 들은 것 같아. 그날 술 먹고.
우리 서씨.
그렇지?
어, 어.
응?
<laughs>
예.
아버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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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자리가요?
그 년들을 만났어.
광이요.
오늘이요?
광?
광.
광자?
그것도 초입에서.
음, 그러면 서
초입에서. 야,
우리 아,
저기 달성서 씨 사무실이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찐, 진짜 붙을까봐 김새 아주 떨어뜨리려고 혼났다니까.
그 저기 저기 있으세요? 저기 족보? 집안에?
족보는 있죠.
응?
우리 집도 있어요, 족보가. 근데 족보를 만들 때 아버지가 저를 데리고 갔는데
야,
어.
청계천에 있더라고.
음.
산에도 이상한 여자들 많네.
달성서 씨 해갖고.
아니 그러니까 이상.